おはよう、エンドゥンたち。
Entry Virtual.
엘라입니다.
어때? 신기하지? 이번 챌린지 주제는 바로바로 인공지능 앵무새 번역기. 인공지능 활용 블록을 사용해서 네이버 파파고와 연결된 스마트한 번역기를 만들어보자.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 아래 버튼을 눌러서 인공지능 앵무새 번역기 콘텐츠로 들어가줘. 들어왔으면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까? 단계별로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천천히 따라오면 돼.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 짜잔! 나는 한글을 영어로 번역해주는 번역기를 완성했어. 여기서 level up! 읽어주기 블록을 활용해서 번역된 문장을 직접 읽어주는 기능도 추가했다고.
Hi.
영어 발음 공부할 때 정말 유용하겠지? 엔둥이들도 너희만의 똑똑한 번역기를 만들어봐. 작품을 완성했다면 이제 넥스트 챌린지에 참여해보자. 발견을 완료하고 공유해야 챌린지에 참여할 수 있어. 설명 글을 적어주고 정책에 동의한 후 공유해줘. 아직 끝이 아니야. 다시 넥스트 챌린지 탭으로 돌아와서 챌린지 참여하기로 아까 공유한 작품을 선택해서 업로드하면 미션 완료! 누가 제일 똑똑하게 만들까? 엘라가 지켜볼게. 그럼 다들 참여하러 가보자.